네, 먼저 코난 라이브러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난 라이브러리는요, 세 종류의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세트를 보실 거는 기본 단순 groove의 일반적인 심플한 형태 치아 라이브러리입니다. 자, 상악을 보셨고요. 이제 하악을 보시면 이렇게 심플하게 치아가 생겨져 있고요. 자, 하악 먼저 보시면 네, 치아 자체가 이렇게 생겨져 있고요. groove는 자연치 모양 비슷하게 되어 있고 0.6mm의 milling tool이 그루브 사이까지 milling이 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교합면을 1mm로 milling을 한다면 이렇게까지 깊이 파이진 않고요. 0.6mm가 교합면에 들어갔을 때 적당히 그루브 표현이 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전치부 형태고요. 상악을 보신다면 상악의 전치부의 형태고요. 네, 상악의 구치부 형태입니다. Buccolingual은 over contour가 안 되도록 되어 있는데요. 치아 케이스마다 조금씩 그 지대치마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cervical 쪽 라이브러리를 적용시키고 나서 cervical 쪽은 잘 다듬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코난 롱은 short와 형태는 똑같고요. 치관이 길게 돼 있어서 임플란트 케이스에 좀 더 유리한 그런 라이브러리입니다.
형태는 long과 short가 똑같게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하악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groove를 만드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groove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나중에 없앨 때는 smooth로 없애면 시간이 좀 더 빠르고 편합니다. groove가 너무 강하다 그러면 smooth로 없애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진 그리고 하는 거는 대략적으로 딱 넘어가겠습니다.
마음껏 조심하세요.
네, 이런 게 뭐 임상 케이스이기 때문에 프랩 형태라든가 다른 건 어쩔 수 없고요. 자, 옆면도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다 설정이 되고 나서 치아 라이브러리를 불러줄 때요. 지금 기본으로 simple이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네요. 여기서 라이브러리를 변경을 하면 되겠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라이브러리 코난 라이브러리 short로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하시는 형태대로 불러와서 사이즈 조절 및 배열만 하면 어떤 케이스든 디자인을 어렵지 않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 같은 케이스 쉬운 거 아닌데.
자, 그러면 제가 일을 한다 생각하고, 네, 오늘도 일을 하네요.
그래서
네, 들어갑니다. 이런 게 재미잖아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 욕은 하면 안 됩니다.
예.
네, 제가 우리 애한테 욕을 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7번 매주니까 우리 요거 딱 되잖아.
모범을 보여야죠.
나가 좀 너무 많이 나왔어.
뭐 어쩔 수 없이 이런 게 임상이다 보니까
근데 6번 디지털 깨지 못해.
보강을 해줘야 되겠죠, 깨지기 전에. 근데 이제 사이즈가 너무 크다고 하면 어쩔 수 없어요, 이런 케이스는.
제가 주려고 해봤자.
네, 방법이 없습니다. 자, 항상 멀리서 보는 습관을 키우는 게 좋고요. 네. 어쨌거나 자, 배열 상태 안 닿는 부위는 교합 조정 살짝만 하면 되겠죠? 이런 거는 교합을 살짝 올려서, 네, 치아 형태가 찌그러져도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지대치 상태가 두께가 안 나는 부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위 때문에 나중에 깨질 확률이 이렇게 커넥터 연결되는 이런 부위에서 깨질 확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두께 보강을 해줘야 되겠고요. 자, 이 상태에서 배열을 하고요. 네, 이렇게 안착이 되면 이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디자인 tool을 이용해서 간단하게 적용시키고요. 두께가 안 나가면 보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도 보강을 좀 해주고요. 두께가 얇으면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르코니아 자체 재료라는 거는요, 취성이 약한 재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야 되고,
아, 라이브러리만 얘기하세요. 딴 얘기하지 말고.
중요한 건 재료의 특성을 알아야 이 라이브러리를 적용시켜서 디자인을 어떻게 잘할지 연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냥 이쁘면 됩니다.
야, 이거 그만 해다가 버려.
네, over contour 되는 건 항상 없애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연치아를 봤을 때 풍부가 그렇게 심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디자인 tool을 사용해서요, 교합점 조절을 좀 해주시고요. 물론 교합치를 보고 교합치 상태에 따라서 또 설정을 해주셔야 되겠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교합점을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디자인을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라이브러리를 먼저 만들어 놓고 좀 쉽고 빠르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상태로 만들어서 원하는 교합의 두께만큼 또 치은도 적용시키고요. 교합의 두께만큼 교합을 잘라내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무조건 교합이 높게 나오겠죠? 원하시는 두께만큼 잘라내면 거기에 맞는 모형이 될 거고요. 이 상태에서 다시 측방 운동에 걸릴 만한 부분을 조금씩 없애주시면 나중에 나와서 측합 볼 때 교합을 쳐내는 일이 별로 없을 것입니다.
얘는 된다 또.
네, 얇은 부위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차피 넘어가면 보강이 돼서 메꿔지기 때문에요. 네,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마무리하시면 되겠고요. 커넥터만 연결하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깨진다니까.
커넥터를 lingual 쪽에 무조건 일자로 완성을 해야 돼요.
다시 prep해야 돼.
그렇죠.
깨져 저거.
그렇죠. 깨지죠.
딱 봐도 교합도 힘도 엄청 세겠구만.
그렇죠.
내가 예언을 하나 해볼까? 7번 mesial이 lingual 쪽에서부터 깨져갖고 판입으로 깨지죠.
여기 요렇게 올라올 겁니다.
<laughs> 그렇지.
밑에서부터. 여기도
아니면 교합면 절반 딱 쪼개가지고 깨지든지.
조금 위험해요. Distal 부위에도 깨질 수가 있고요.
그렇죠.
저런 건 리메이크 기공료를 청구를 미리 약속을 받고 만들려는 거야.
교합점을 어디에 찍느냐에 따라서 깨지는 부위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네. 조기 접촉되는 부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막 십자가 오는
자, 됐습니다.
됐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라이브러리 겁나 이뻤는데 다 뭉개졌잖아. 두께도 안 나오니까.